말퓨리온! 그 상대는 우서!
우사!
명예롭게 싸우리라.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육성 하나는 남기자. 황금 육성을 남기자. 괜찮아. 천벌.
반갑네.
반갑네. 자연이 그대를 거부하리라.
미안하네.
고맙네.
좋았어. 천벌을 내려야지 안 되겠어. 천벌을 내려야지 안 되겠어. 정신자극 좋고, 정신자극 괜찮아. 자, 지금 괜찮아. 아, 3. 아, 괜찮아. 괜찮아요. 1단 덤벼? 좋았어. 은신 괜찮아. 좋았어. 자극 한번 줘주시고, 마나 늘려주시고, 좋았어요. 괜찮아. 자, 지금 흐름 괜찮아.
자연을
자, 흐름 괜찮아요. 그 다음에 6에 7에 도발맨 하나 가주시고, 괜찮아요, 지금. 아이고, 씨. 왕의 축복 되게 무섭네. 좋아. 괜찮아. 뭐 하려고?
싸워라 머저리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저거 죽여버려. 졌네? 졌네? 10, 12, 10, 12, 14, 15.
이러면 어떨까?
졌어?
하고 이렇게 하면 잘하면 살 수도 있나? 오케이! 싹 정리! 오케이! 역전각! 좋아! 딱 필드 정리 좋았어. 자, 초특급 역전 갑시다. 초특급 역전 갑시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초특급 역전 갑시다. 자, 초특급 역전 갑시다. 제발, 제발 생명의 나무. 제발 생명의 나무. 아씨, 도발이라도 있으면 좋은데. 아씨. 아, 괜찮아.
마나가 부족하다.
뒤져라. 괜찮아. 자, 괜찮아. 초특급 역전 가. 자, 초특급 역전 간다. 아직 몰라.
정의.
그래, 6 회복 많이 시키죠. 제발 생명의 나무. 까샤샤샬랄라 홀랄랄랄랄랑. 자, 자, 랄랄라 랄랄라 랄라랄라랄라랄라랄랄라 랄랄라 랄랄라랄라라 랄랄라 랄랄라 랄랄라랄라라. 내가 생명의 나무가 나올지, 어? 이렇게 예상했지. 자, 기대해줘야지. 내가 낼 거 없는 것처럼.
실수할 수도 있지.
또 한번 까주시고. 랄랄라 랄랄라 랄랄랄라랄라라 랄랄라 랄랄라 랄랄라랄라라 랄랄라 랄랄라 랄. 아, 맞다. 잠깐만, 내가 뭐 한 거지 지금? 내가 돌았네?
이러면 어떨까?
아, 너무 흥분했네. 아, 진짜 너무 흥분했네 이거. 야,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야, 괜찮아. 아, 너무 흥분했네. 아, 왜 이러지? 나의 수학적 논리력과 이성, 아, 왜 이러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자, 괜찮아! 니넨 처음부터 잘했어?
이거 데스윙 하면 나가? 아니, 데스윙 아껴. 이거 오막사라무. 이거 오막사라무. 이거 오막사라무. 이거 오막사라무 가시시간.
미안하군.
오막사라무. 산성화를 했네. 산성화 시켰네. 아, 짜증나. 괜찮아. 산성화 카드 이때 한번 쓰라고 내가 일부러 내줬어. 이때 한번 쓰라고. 이때 빨리 산성화를 얼른 쓰라고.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잘했어. 잘했어. 여기서는 박사붐 하나. 요건 박사붐이다.
당연히
이건 박사붐이야. 이거는 박사붐이야. 이건 박사붐 각이야. 아니, 오늘은 그냥 다음 한번 켜봤는데. 박사붐 각입니다.
음,
그렇지. 잘했어. 피해를 3소. 아이, 잘했다. 아이, 잘했다. 잘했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잘했군.
휘둘러치기 한번 까고 싶지만 참자. 까고, 도방맨. 자, 도방맨. 자, 도방맨 죽입시다. 자, 도방맨 죽여. 그렇지. 랄랄라. 이건 뭐 아무렇게나 해도 이겨. 뭘 크로마고스 급속을 써. 닥쳐.
속이 메스꺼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제 많이, 자, 카드도 별로 없는데 많이 많이 내보셔. 아이고, 올빼미? 아, 올빼미? 휘둘러 각인데? 어? 한번 휘둘러줘야 되겠는데, 이거? 휘둘러 각인데?
이러면 어떨까?
휘두를까? 아니야. 이걸로 가자. 탄맨 없애자.
자연을 위하여.
뭐 이렇게나 저렇게나 이겼어. 이러나 저러나 이겼어. 뭔 데스윙이야, 데스윙은. 뭐가 머스윙각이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여러가지 경우의 수가 있지.
나가서 싸워라 머저리들.
어?
속이 메스꺼워.
나한테 얘 지금 나한테 줬어? 놀려줘야겠네. 놀려줘야겠네. 한 대 까주시고 데스윙. 자, 대사장님 나갈까요? 대회장님? 멋지게 우리 18등급이 어디 황금 전설 데스윙을 보겠어? 어? 언제 한번 저기, 회장님 만나시겠냐고. 자, 회장님 만나 한번. 내가 바로 대격변이다. 자, 구경 잘했니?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이고, 신병.
네가 보인다.
오, 자,
잘했고.
잘했어.
나는 최강이군.
아, 법규. 내가 이대로는 안 끝내지. 내 이대로는 안 끝낼라고.
자연을 위하여.
내 이대로는 안 끝낼라고. 이 세상을 조각내야 되거든. 내 그냥은 안 끝내. 이 세상을 내가 조각을 내려고. 그냥은 안 끝내지. 자, 좋은 카드가 왔나요? 좋은 카드 왔어. 왔어, 왔어. 어디 좋은 카드. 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오. 자, 이제 끝냅시다. 자, 이제 끝냅시다. 끝내지 말고, 아직은 끝내지 말고, 생명력을 회복시키고, 아직 끝내는 거 아니야. 아직 끝내는 거 아니야.
자연을 위하여.
아직 끝내는 거 아니야. 이 세상을 조각내줘야 되거든. 얘를 죽일 거야. 내가 뭐 한 거지? 한번, 자, 이 세상을 한번 <laughs> 조각내자. 기다려. 자, 이 세상을 조각내줘야 되는데, 자, 한 번 더 봐주는 거야. 자, 이제 좋은 카드 날라왔니? 어디 좋은 카드 왔어? 어?
어? 좋은 카드 날라왔니? 아니, 좋은 카드 날라. 역자, 어? 한번, 최고, 뭐지? 끝까지 발악해보라고 기대를 가지고. 아이고, 안녕 로보트가 왔구나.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이고, 안녕 로보트가 왔어? 아이고, 아이고. 안녕 로보트가 왔구나. 아이고, 불쌍해라. 아이고, 안녕 로보트가 왔어. 어?
자연을 위하여. 도발 능력이 있는 하수인을 공격해야 한다.
안녕 로보트가 왔어요. 안녕 로보트가 왔어. 자, 이 세상을 조각 내줘야 되거든? 자. 이 세상을 조각 내야 돼. 자, 어디? 자, 마지막, 아니, 좋은 카드가 나올 수 있으니까, 어? 초필차기 카드가 나올 수 있지 않니? 오, 산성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오, 잘했어. 얘 지금, 얼마나 기대를 하고 있을까?
잘했군.
어떡하지?
누가 감히 이 성대의 땅을 더럽히는
이거 할 건데? 어떡하면 좋아? 불쌍해라. 불상, 불상맨. 불상, 불상맨, 불상맨. 불상, 불상맨. 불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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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상. 자, 이 세상을 조각내야 돼. 자, 이 세상을 조각내야 돼. 자, 이걸로. 아, 한 번 더. 자, 어디? 좋은 카드 좀 날라오니? 자, 좋은 카드. 자, 이제 좀 초필자의 카드 기대 기대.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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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대스윙 만들었는데, <laughs> 왕대스윙을 만들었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잘했군.
자, 그거 없니? 힐 주는 거? 자. 자, 이 세상을 조각내줘야 되겠어. <laughs> 자, 아이고, 데스윙 죽었다.
고맙네.
자, 고마워.
내가 꿈을 꾸면 세계가 전율한다.
자, 한 대만 턱 때려놔야지.
반갑네.
기다려봐. 내 맘이야. 어? 내가 꿈과 희망을 주겠다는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라고. 오. 야, 저기 나한테 저기 에너지 주겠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보자고. 꿈과 희망. 꿈과 희망 모르냐고.
고맙네.
어? 어? 꿈과 희망을 짓밟으려 그래. 꿈과 희망을 짓밟으면 안 돼요. 알겠어. 꿈과 희망 짓밟으지 마.
내게 안식을 선사하마.
잘했군.
응? 꿈과 희망. 자, 꿈 봐라. 꿈이 나와. 꿈 카드를 줬잖니, 나한테 지금. 꿈. 꿈과 희망. 응? 포기를 안 하는 남자 얼마나 멋있니? 어? 일단 덤벼. 얘 봐. 인생을, 어? 얘 봐. 인생을 포기할지 모르네. 일단 덤벼.
생각 좀 해야겠어.
생각 좀 해야 되겠잖아. 생각. 지금 마지막 초한수를 하기 위해서. 어? <laughs> 어.
잘했군.
생각 좀 해야겠대. 어? 응? 아, 생각대로.
넌 어떨까?
응? 꿈과 희망을 가지고, 어? 안, 끝까지 최고의 카드가 있을 수 있지 않아? 혹시 몰라, 랜덤으로 hearthstone 사사, 어?
깨야 해.
그냥 뭐야, 어? 전멸시키기. 모든 전멸.
생각 좀 해야겠어.
생각 좀 해.
고맙네.
자, 어디 갔나? 집에 갔나? <laughs> 아니, 하질 않는데? 카드 한번 다 날려볼까, 한번? 카드 몇 장 남았는지? 아, 7장 아직 많이 남았다.
카드가 거의 없다.
끝냅시다.
하수인이 너무 많다.
아, 너, <laughs> 끝냅시다. 끝냅시다. 이걸로 끝내자. 샥! 2연승? 아니지. 자, 이제부터 연승 가자. 잘했어. 꿈과 희망을. 아이, 근성 있었어. 아, 멋졌어. 어? 어? 꿈과 희망. 아이!